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언제나 그랬듯이 빠르게 한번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 지르거늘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바람을 아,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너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하더라. 아멘. 자, 여러분들 물 위를 걷는 자 하면은 누가 떠오르나요? 자, 여기서 롤 좋아하는 친구들 룬을 떠올리는 사람들 있을 거야. 롤에 그런 특성이 있더라고요. 그 룬을 장착하면요, 강가에 가면 이동 속도가 오르고요, 공격력과 주문력이 오른대요. 자, 이거 아는 친구들은 지금 롤 겁나 좋아하는 친구들이야. <laughs> 있지? 아는 친구 있지 않냐? 그치? 우연아, 알지? 롤 안 해? 그래? 롤 안 하면 무슨 게임 해? 오, 오케이, 브롤스타즈, 오케이, 그것도 인정. 어쨌건 롤에 보면은 그런 특성이 있다고 해요. 물을 걷는 자들 해가지고 오, 신기했어요. 근데 저는 어, 그 롤 대신에 베드로와 예수님이 떠오릅니다. 되게 홀리 홀리하죠? 네, 홀리 홀리합니다. 네. 어쨌건 그 성경의 많은 기적 중에 하나인데요. 물 위를 걸어가요. 야, 물 위를 걸어간다. 야, 겁나 멋있지 않냐? 어떻게 걷지? 신기해. 물 위를 걷는다니까 어떤 느낌일까? 궁금하지 않아요? 물을 딱 밟았는데 안 빠져. 그리고 물이 내 발을 이렇게 지탱을 해주는 거야. 와, 이 느낌 되게 신기합니다. 어쨌건 예수로, 예수님과 베드로가 이제 그 물 위를 걸었는데 도대체 왜 걸었는지, 그냥 이유 없이 걸은 건 아닐 거 아니야. 그 당시에 배도 있었고 막 그러니까 배 타고 다 갈 수 있었고, 심지어 베드로는 어부잖아. 그러니까 배 조종도 다 할 수 있다고 본인이. 그리고 어부 지인도 있으니까 배 필요하면 쉽게 빌릴 수도 있어. 근데 왜 굳이 베드로는 물 위를 걷는 것을 경험했어야 됐고, 왜 굳이 예수님은 또 그런 제자를 두었으면서도 물 위를 걸었을까? 이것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본문이 그 물 위를 걷는 기적을 설명하는 본문인데, 이 본문 앞에 어떤 사건이 있었느냐? 오병이어라는 놀라운 사건이 있었습니다. 오병이어가 뭔지 알아요?
오병이어. 기억나는 사람. 자, 사람들이 예수님한테 쫙 모였어요. 근데 이제 빈 들이야. 주변에 먹을 것도 없고 도시도 한참 떨어져 있어. 자, 그 상황에서 다 같이 배가 고파. 자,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 밥을 주자 막 이러면서 찾고 있었는데 제자들이 찾아보니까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발견했어요. 그래서 오병이어야. 오병, 떡이 다섯 개, 이어, 물고기 두 개 해서 오병이어예요. 이것을 발견을 해서 그것을 떡을 나눴더니 다 오천 명이 마음껏 먹고 배불리 먹고 그 다음에 열두 바구니가 남았더라 라는 사건이 오병이어 사건이에요. 놀라운 사건입니다. 진짜 놀라운 사건이에요. 떡이 다섯 개밖에 없었어요. 근데 오천 명이 그걸 먹었어요. 물고기가 두 마리밖에 없었어요. 근데 오천 명이 그걸 다 먹었어요. 엄청난 사건입니다. 자, 이 사건이 있으니까 사람들이 생각은 어떤 생각이 딱 들겠어요? 아, 예수님 쫓아다니면 먹고 살 문제 없겠네. 어? 먹고 사는 것에 대해서 문제가 하나도 없겠네. 야, 예수님 한번 쫓아다녀볼까? 그러니까 이런 생각을 하기 시작합니다. 자, 근데 이 상황에서 예수님은 혼자 산으로 들어가요. 혼자 산으로 돌아가. 제자들은 먼저요. 야, 저희 바다 건너편으로 넘어가. 갈릴리 호수인데 그 호수 건너편으로 너희들 가고 있어. 배 타고 넘어가고 있어. 나 뒤쫓아갈게 하면서 혼자 산으로 쏘로록 올라가십니다. 그래서 그 무리들을 다 흩어버려요. 야, 나 좀 쫓아다니지 마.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이 돈이 없어서 그런 걸까요? 예수님이 더 이상 기적을 사람들에게 행하기 귀찮아서였을까요? 이젠 나 너희들 먹고 사는 문제 해결 안 할 거야. 한 끼 책임졌으면 됐지. 뭘 더 주겠냐. 이런 걸까요? 아니요. 그거 아닙니다. 이거 아니에요. 왜 그랬느냐? 당시 사람들의 생각에는요, 예수님이 로마 제국으로부터 해방시켜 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런 인물을 기다렸다고요. 자, 구약시대에 예언된 구원자라면은 로마 제국으로부터 우리들을 독립시켜서 우리들만의 왕국을, 예루살렘을 만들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사람들이 쫙 모입니다. 자, 이 상황에서 예수님은 안 거예요. 요 사람들이 나를 쫓아다닐 거고, 그리고 내가 이 사람들을 통솔하기 시작하면은 분명히 로마 제국은 잘못 생각할 거고 내가 반역 생각한다 생각할 거고, 근데 내가 이 땅 가운데 내려온 이유는 로마 제국을 향해서 반역을 저지르는 게 아니라 독립전쟁을 저, 그 벌이는 게 아니라 나는 하나님 나라를 주러 온 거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과 예수님의 인식은 다릅니다. 사람들은요, 메시아라면, 그러니까 예수님이 진짜 구원자라면 로마로부터 독립을 시켜줘야 되는 인물이에요. 근데 예수님은 아니에요. 로마로부터 독립시키는 거 그거 중요치 않아요. 그게 초점이 아니에요. 뭐냐? 하나님 나라를 주는 것, 천국을 주는 게 예수님의 초점이었어요. 자, 그래서 그 상황에서 예수님은 홀로 산에 올라가 기도하러 갑니다. 기껏 모은 사람들 다 흩어버리는 거야. 야, 오지 마, 오지 마, 절로 가.
자, 이 상황에서 아마 제자들은 이런 생각도 들었을 것 같아요. 제자들도 그 이스라엘 백성들과 크게 차이가 없거든요. 그래서 고민을 합니다. 아니, 저 사람들 많이 모였으면 남자만 오천 명인데 그럼 여자들과 막 그 노인들 막 이런 거 다 따지면 훨씬 더 많은 만 명이 넘었을 그런 인원이 쫙 모였는데, 야, 이거 좋은 기회 아닌가? 여기에서 인재들 뽑아가지고 지도자로 삼고 그렇게 하면은 로마 제국을 향해가지고 독립전쟁도 충분히 벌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기반이 딱 빠질 것 같은데 왜 그러시지? 라는 생각을 어느 정도 했을 것 같아요, 제자들은. 어쨌건 근데 제자들은 그래도 예수님을 스승으로 쫓았으니까 배를 타고 넘어갑니다. 자, 이 상황에서 한밤중이 됐어요. 새벽 한 세 시경 그쯤 됐습니다. 두 시, 세 시. 자, 이때 배가 갑자기 출렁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제자들이 타고 있는 배가 출렁출렁 흔들립니다. 그리고 강풍이 막 불어오기 시작합니다. 파도가 치기 시작해요. 자, 그러니까 잠에서 다 깨고 그 다음에 막 두렵기 시작해요. 어떡하지, 어떡하지? 와, 우리 이러다가 다 빠져서 죽는 거 아니야? 야, 큰일 났네. 막 이러고 있어요. 자, 근데 저 멀리에서 갑자기 한 인물이 쫙 물 위를 걸어서 오고 있는 거야. 두렵기 시작합니다. 그럴 것 같지 않냐? 너희들 엄청 깜깜한 그런 한밤중에 혼자 길을 걷다가 저 멀리서 누구 한 명이 쫙 온다고 생각해봐. 무섭지 않겠니? 그치? 근데 심지어 어느 상황이야? 바다 위야. 호수 위라고. 물을 걸어서 오는 거야. 배 타고 오는 것도 아니고. 배 타고 오기만 해도 무서울 건데 걸어서 오는 거야. 자, 그래서 제자들이 이렇게 외칩니다. 야야야, 저거 뭐야? 유령이야? 유령이야? 야, 유령인 것 같은데 막 이러고 있어요. 자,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얘들아, 두려워 말라. 나다. 나야, 얘들아. 어, 두려워 마. 자, 그래도 이 와중에 베드로가 그래도 첫째 되는 제자다라고 불릴만 해요. 이 제자가, 이 베드로가 예수님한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여, 주시오면 나를 걸으라 하옵소서. 물 위를 걸으라 하옵소서라고 이야기해요. 자, 다른 제자들은 이런 생각도 안 합니다. 나다, 두려워 말라 라고 했을 때 그 유령과 같이 물 위를 걸어서 온 그 인물이 예수님이라고 단 하나도 생각 안 합니다. 근데 베드로는 생각해요. 어, 혹시 예수님인가? 왜? 그 마음 안에 이런 것이 있겠, 있었겠지. 예수님이 어떤 존재냐면 물 위를 충분히 걸을 수 있는 능력을 가지신 분.
그러니까 혹여나 그런 생각이 드는 거야. 어, 저거 혹시 예수님 맞나? 예수님인가? 그래 첫째 되는 제자라고. 다른 제자는 그런 생각도 못 하는데. 자, 그래서 베드로가 요청합니다. 예수님, 정, 아, 주여, 저기 오는 그 유령 같은 그분이시여, 진짜 당신이 예수님이라면, 내가 주인으로 삼고 있는 주인님이라면은 나를 물 위를 걸으라 하옵소서 라고 이야기해요. 여기에 대해서 예수님이 반응하시죠. 그래, 야, 너 한번 걸어봐라. 자, 그래서 배에서 내려서 발을 이렇게 하나 슉 해서 톡 해봅니다. 자, 그러니까 쑥 빠지는 게 아니라 파장이 쫙 퍼지면서 물이 발을 딱 받쳐줍니다. 그리고 간지나게 쫙쫙 걸어요. 야, 겁나 간지날 것 같아. 뒤에 제자들 쫙 깔려있는데 그 한밤중에 그 물 위를 쫙 걸어나가는 그 갬성 쩔지 않냐? 어, 나도 궁금해. 나중에 한번 호숫가 가가지고 물 위를 걸으면 큰일 나. 근데 어, 죽어. 어, 우리들은 못 걸어. 우린 죽으니까 혹여나 깐지난다 해가지고 그런 거 하지 말고. 자, 어쨌건 그렇게 갑니다. 자, 이런 베드로의 믿음 좋았어요. 근데 여기까지는 좋아요. 근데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베드로가 처음에는 예수님만 이렇게 보면서 물 위를 하나하나 간지나게 걸었어요. 근데 갑자기 바람이 훅 하고 확 불어치네? 자, 그 순간에 이렇게 보고 이렇게 봐요. 어이구. 이렇게 되니까 베드로의 마음 안에 두려움이 다시 올라와요. 야, 나 빠져서 죽으면 어떡하지? 그런 생각이 딱 들어버립니다. 자, 그래서 거기서 예수님이 딱 지켜보는데 베드로가 꼬르르르르르 하면서 빠져들어요. 꼬르르르 그래가지고 이제 이야기하죠. 예수님 나 좀 살려주세요. 어푸 어푸. 예수님 나 좀 살려주세요. 어푸 어푸 이러는 거죠. 자, 이걸 보고서 예수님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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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도대체 의심하였느냐? 라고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리고 손을 딱 내밀어 주죠. 근데 저기서 즉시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냥 아니고요. 천천히가 아니라 빠지자마자 바로 팍 하고, 야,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면서 딱 손을 잡고서 끄집어 내주세요. 자, 내려주셔도 돼요. 자, 베드로는 예수님이라면 물 위를 걸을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 분이라는 걸 어느 정도 알았어요. 분명히 의심은 됐을 수도 있어요. 본인들의 생각으로는, 유대인들의 생각으로는 구원자라면, 메시아라면, 우리들을 살려줄 사람이라면 로마로부터 독립시켜줘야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예수님은 그것을 전혀 시행하고 있지 않아요. 좋은 기회마저도 그냥 뻥 걷어차 버리는 바보 같은 모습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충분히 유대인들과 제자들의 생각으로는 예수님이 구원자가 맞느냐라는 질문이 백 퍼센트 나왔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베드로는 분명히 인식했습니다. 예수님은 물 위를 걸을 수 있는 창조주이자 만물의 근원 되신 분이라는 걸요.
그래서 그런 고백을 해본 거죠. 주여, 주님이라면 나를 물 위를 걷게 하소서. 근데 문제가 뭐예요? 여기서 조그만 고난이 찾아오니까, 무언가 나를 두렵게 만들어 버리는 그런 다른 고난이 찾아와 버리니까 그 믿음이 약해져 버려요. 그래서 믿음이 작은 자여, 믿음이 있긴 있는데 믿음이 작은 자여 라는 그런 표현을 예수님께서 해주십니다. 우리 또한 살다 보면 충분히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때로는 의심이 들 수도 있어요. 제자들, 유대인들이 했던 것처럼, 야, 예수님 진짜 메시아 맞아? 아니, 이 좋은 기회를 뻥 차버리는 바보가 메시아가 맞냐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은 메시아가 맞습니다. 구원자가 맞습니다. 우리들 가운데 생명을 주실 그 구원자가 맞습니다. 자, 그리고 예수님의 초점은 오히려 달랐었죠. 하나님의 나라를 주는 거였기 때문에 그러신 거예요. 그와 같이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때로는 구원자가 맞냐고 의심이 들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들 가운데 왜 이런 고난을 주시냐고 그렇게 원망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분명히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우리들 가운데 구원을 주신 이유는 백 퍼센트 다른 이유가 있어요. 제자들과 유대인들과 그 땅 가운데 있었던 사람들에게 천국을 주시려고 했었던 것 같이 우리들 가운데 고난이 있다고요? 백 퍼센트 예수님은 다른 계획이 있으신 거예요. 우리가 원하는 것이 아닌다 해도 분명히 하나님은 다른 계획이 있으신 겁니다. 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강풍과 같은 감당하기 어려운 고난이 우리 가운데 찾아올 수 있어요. 자, 그럼 우리들의 믿음이 어떻게 돼요? 연약해집니다. 우리들의 믿음이 연약해져요. 아니, 이런 것까지 하나님이 해결할 수 있어요? 이런 것까지 예수님, 이 문제마저도 정말 해결할 수 있습니까? 라는 그런 고민이 충분히 찾아올 수가 있어요. 자, 근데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한 거예요? 즉시 손을 팍 내미사 믿음이 연약한 자여 왜 의심하느냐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요. 예수님은요, 모든 걸 다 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육 절 한번 봐봅시다. 골로새서 일 장 십육 절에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여기 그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뜻합니다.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이 모든 것들을 다 창조하셨대요. 그 다음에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 다, 만물이 다. 근데 그 만물이 어떤 거냐면 하늘과 땅에 있는 그 모든 것들, 동식물부터 시작해서 이런 물질들 그런 거 다 하나님 창조하셨고, 보이지 않는 것들, 그래서 공기 뭐 이런 것들, 햇빛, 아, 햇빛은 보이는구나, 미안. 공기 같은 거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도 다 하나님이 다 창조하셨고, 왕권, 너희들 보이니? 대통령의 권력 이런 거 보여? 안 보이지. 그런 것들도 다 하나님이 다 창조하신 거라는 거야. 주권들 그런 것들도, 그리고 통치자들, 권세들 그런 거 다 하나님이 다 창조하신 건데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자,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대요. 누구를 위해서예요? 예수 그리스도를요.
우리를 위해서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입니다. 자, 이게 뭐예요? 그 모든 만물들이 우리를 떠받들지만 동시에 예수님 또한 떠받들고 있어요. 그 이야기예요. 예수님의 통치 아래에 있다는 의미예요. 예수님을 섬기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 이야기가 뭐예요? 예수님은 모든 걸 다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아까 뭐라고 했어요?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들, 왕권, 주권들마저도라고요. 자, 여기서 이 모든 걸 다 감당하시는 분이라면 우리가 생각하는 그 모든 문제도 다 해결 가능하신 분 아니에요? 예수님이? 그렇지 않나요? 모든 것들이 다 예수님을 따르고 그리고 떠받들고 있대요. 그러면은 당연히 예수님은 다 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예수님이 그런 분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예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어땠다고요? 즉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가 고난 가운데 어려움에 빠져 있는 것을 원하시지 않고 즉시. 이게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믿음의 눈을 좀 들어야 됩니다. 베드로를 기억하세요. 베드로는 모든 사람들이 다 의심할 수 있었던 그 상황에서도 예수님을 어느 정도 신뢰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물 위를 걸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도 못하는 상황에서도 예수님, 베드로는 그런 예수님을 믿었어요. 우리들에겐 그런 믿음이 필요합니다. 예수님 모든 걸 다 알 수 있다고. 그리고 베드로가 잘못했던 건 뭐예요? 그것을 의심했던 거. 우리가 하지 말아야 될 거는 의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딱 하나로 정리해 봅시다. 긍정적인 표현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읍시다. 이 세상 모든 만물을 통치하고 인도해 나가는 그 예수 그리스도, 우리들의 모든 어려움과 모든 고난을 다 해결할 수 있으신 그런 예수 그리스도를 믿읍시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물 위를 걷는 방법이에요. 이거는 상징적인 의미입니다. 여러분 진짜 물에 빠지려고 하지 마. 어? 진짜 죽어. 어, 진짜 죽어. 나도 너희들 나이 때 한번 궁금해가지고 진짜 강가 가가지고 해봤어. 시냇가 쬐끄만데 낮은 데 있잖아. 물이 건나 안 건나. 혹여나 죽으면 안 되잖아. 죽으면 안 되니까 해봤는데 안 되더라. 내가 여태까지 다 해봤거든. 수영장 가서도 해봤고 바닷가 가서도 다 해봤어. 그리고 심지어 해외 나가서도 해봤다. 내가 괌 한번 간 적이 있거든. 괌 바다에서도 한번 해봤어. 싱가폴도 가봤거든. 싱가폴 센토사 섬 그 안에 센토사 비치라고 겁나 이쁜 데가 있어. 거기서도 해봤어. 안 돼. 안 돼. 그러니까 여러분들 진짜 절대로 하지 마요. 하지 마. 이거는 상징적인 의미야. 어떤 상징적인 의미냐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기적을 체험해 볼 수 있는 그런 자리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가 누리는 기적이라고요.
그게 물 위를 걷는 자, 오늘 본문에 나온 모습입니다. 자, 우리 모두 한번 물 위를 한번 걸어봅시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 어떤 의심이 들고 유혹이 들어도 그거 다 이겨내고 모든 창조주이시며 만물을 다 다스리시는 분이시니까 그분이 우리들의 모든 걸 다 해결하실 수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모두 다가 물 위를 걷는 자로서 이 세상을 살아나갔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예수님만을 딱 보고 강풍 보지 말고 고난 보지 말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물 위를 걷게 하실 겁니다. 자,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의 힘은 나에게 있지 않아요. 예수님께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들의 기대가 충족되지 않았다고, 우리의 필요가 다 충족되지 않았다고 막 그렇게 원망할 수도 있는데 분명히 하나님은 다른 걸로, 다른 좋은 걸로 우리들 가운데 선물해 주실 거예요. 우리가 감당하지 못하는 고난은 예수님이 대신 감당해 주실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모든 만물의 통치자 되신 예수님을 굳건히 신뢰하며 살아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분이 우리들 가운데 이렇게 이야기할 거예요. 즉시 손을 내미시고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그럼 건져내시고 두려워 말라, 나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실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의 믿음의 눈을 고정시키는 거 한눈 팔지 말고 오직 예수님만 직시하며 그렇게 살아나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